안녕하세요, 썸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업데이트된 어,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. 일단 숫자는 지금 많이 늘은 상태예요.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이 벌써 한 이 주 전쯤에 올린 영상이었는데 어, 이 주 전에 비해서 확진자는 지금 한 이만 정도 늘은 상태고요. 독일 전역으로. 그리고 사망자는 이 주, 이 주 전에 비해서 한 이천 명 정도 늘은 상태예요. 꽤 많은 숫자죠. 제가 한국 소식도 듣고 있는데 한국 소식을 들으면 정말 다른 세상에 있는 얘기 같더라고요. 한국은 많이 좋아졌고, 그리고 마스크만 착용을 하면 뭐 어디든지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어, 독일은 상황이, 음, 대처는 지금 잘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숫자는 그래도 굉장히 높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슈퍼랑 뭐 약국도 갔다 왔어요. 뭐 볼일이 있어서 약국도 갔었는데 약국에 가니까 마스크를 팔더라고요. 이제는.
안녕하세요, 썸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장을 지금 보러 왔는데요. 어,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아요. 마스크 꼈고 장갑도 좀 크지만 장갑도 꼈어요. 어, 약국에 들릴 거예요.
마스크를 꼭 써야 되는 의무화가 됐고, 음, 어디 나가거나 이럴 때는 마스크를 착용을 하지 않으면 이제 벌금을 물리는 그런 도시들도 있어요. 그래서 마스크를 이제 구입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된, 상황이 된 거죠. 어, 그런데 제가 슈퍼를 가니까 안 쓴 사람이 꽤 있어요. 그러니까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의무적으로 다 쓰셔야 되기 때문에 다 쓰고 계시니까 좀 마음적으로는, 어, 덜 불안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뭐 딱히 달라진 거는 크게는 없어요. 일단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집에 있고, 어, 내 눈앞에서 누가 아파서 정말 병원을 가지 않는 이상 크게 느낄 수 없잖아요, 코로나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적으로 뭐 이만 명이 늘었다, 뭐 이천 명이 더 죽었다 이런 얘기를 들어도 사실 피부로 많이 못 느끼고, 이게 이제 장기화가 되면서 조금 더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때인 것 같아요. 안일해지고 조금 더 마음이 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, 아직도. 한국은 확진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도, 사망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도 마스크에 대한 크게 큰 거부감이 없잖아요. 마스크 쓰는 사람도 원래부터 많았고, 그러니까 뭐 그게 패션이 됐든 뭐가 됐든 마스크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데, 제가 이렇게 보니까 독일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는 게 굉장히 어색한가 봐요. 그러니까 쓰라고 해도 정부에서 쓰지 않으면 벌금을 물리겠다고 해도 그래도 안 쓴 사람이 아직도 있어요, 길에는. 어, 슈퍼에 가도 그렇고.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제 조심을 할 수, 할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, 어, 그래서 한국이 지금 현재는 굉장히 부럽죠. 한국은 뭐 상황도 많이 좋아지고, 어, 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고 하니까, 네, 이제 독일도 점점 좋아지겠죠. 뭐 유럽에서는 그나마 독일이 제일 대처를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, 어, 꾸준히 이제 개인적으로 위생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이제 마스크 착용을 더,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하면 좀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 근데 이제 사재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줄었어요. 오늘 슈퍼를 가니까 뭐 휴지도 있고 그리고 밀가루도 있고 뭐 웬만한 것들은 다 있더라고요. 물론 예전만큼 사재기는 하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. 의미가 없다고 이제 느끼는 거겠죠. 이게 뭐 한두 달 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장기화가 되는데, 음, 지금 당장 뭐 사재기를 한다고 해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정부에서도 사재기를 하지 말라고 하는 상태고, 어, 사재기가 의미가 없고 다 제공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상, 어, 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사재기를 특별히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예전만큼은. 다행이죠. 어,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고 혹시 더 다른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는 게 있다면 그때 또 업데이트된 코로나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네.